그래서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폭이 팔 미터 가량 나옵니다. 엄청 큰 사이즈죠? 자, 반려견이나 자녀분들 있으시면은 이 공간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마음껏 뛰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사는 집의 이창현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 복층 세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무려 분양 면적만 오십 평에 가깝습니다. 자, 밑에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 계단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방 하나, 넓은 거실과 위에도 욕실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식구들이 많으시거나 자녀분들이 두세 분 있으시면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셔야 되고요. 분양가가 최근에 또 천만 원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사억 초에서 사억 중반까지 또 만나보실 수 있고, 입주금은 육천만 원만 마련하시면 되니까요. 부담 없는 입주금으로 이렇게 넓은 평수 오십 평대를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소사본동에는요, 초중고 학세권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의 다 도보 오 분권으로 어, 자녀분들 통학 가능하고요. 그리고 집 바로 한 블럭 옆에는 재래시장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장보시기에도 정말 편리한 곳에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하철은 일 호선 소사역과 서해선 소새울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자, 일 호선 소사역 이용을 하시고 서울로 출퇴근하셔도 되고요. 서해선 소새울역 이용하시면은 김포공항까지 십오 분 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더블 역세권의 오십 평대 입주금 육천만 원입니다. 현관부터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입니다. 신발장은 총 여섯 칸이고요. 중간에 매립선반 하나 들어가 있고 일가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은 삼형용 슬라이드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자, 내부 들어왔습니다. 오늘은요, 복층 구조입니다. 오십 평대 분양 면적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방 네 개, 욕실 세 개 구조입니다. 층간소음 걱정 없이 위에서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구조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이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천장에 보시면은 현관부터 이어지는 다운라이트 조명이 멋스럽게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자, 아트월 자리 대형 티비 두실 만한 또 공간 준비되어 있고, 소파 자리도 오 인 소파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컨트롤 장치 준비되어 있고요. 자, 티비 자리, 소파 자리 간격은 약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네요. 천장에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반대쪽에 주방 보도록 할 텐데요. 식탁 자리 예쁜 조명으로 준비되어 있고, 자, 동선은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채광도 잘 들어오고 있네요. 조리대 공간 보도록 하면요, 삼구 가스 쿡탑에 주방 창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요리하실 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공간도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자, 주방 소형 가전 배치하시는 것도 무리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상부장, 하부장은 이렇게 투톤으로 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마루 시공에 천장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퀸사이즈 침대 이쪽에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는 화장대, 수납 공간 두시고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이 상당히 큰데요. 바로 세면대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자, 안쪽 깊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자, 양변기 중간에 하나 있고, 자, 샤워 파티션 하나 들어가 있네요. 부부 욕실이 메인 욕실보다 더 큰 사이즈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방인데요. 거의 안방 정도의 사이즈 자랑을 하고 있고요. 자, 중간방에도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죠. 자, 자녀분 있으시면 침대 거뜬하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쪽 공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침대, 책상, 수납 가구 다 들어갈 만한 여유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수전 전기시설 되어 있으니까 냉장고, 세탁기 이쪽에 배치하시면 되고요. 창문 크게 시공되어 있고 베란다도 이렇게 널찍하게 잘 빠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사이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자녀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층의 메인 욕실인데요. 자, 엘이디 조명 들어오는 거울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샤워 수전, 코너 선반, 공간이 이 정도면은 상당히 널찍하게 또 구조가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계단 밑으로는 이렇게 대형 수납장이 붙박이 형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특이점은 모든 벽체가 편백나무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벌써부터 좋은 향이 나는데요. 벽체, 그 다음에 천장이 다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바닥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거의 운동장만한 복층이 이렇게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합쳐서 분양 면적이 거의 오십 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거실을 이렇게 또 별도로 어, 이용이 가능하고 사 인 소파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티비는 이렇게 설치하셔도 되지만 스크린 하나 준비하셔서 영화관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자, 창문 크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중간중간 매립 조명 다 들어가 있고, 어, 저 끝으로는 수납장 설치를 해 드릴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 끝에 수납장 설치를 해 드릴 거고, 반대쪽에도 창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폭이 팔 미터 가량 나옵니다. 엄청 큰 사이즈죠. 자, 반려견이나 자녀분들 있으시면은 이 공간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까 마음껏 뛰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위에도 방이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침대 들어갈 수 있고, 어, 이쪽 공간 또 남아 있습니다. 창문 시공되어 있고요. 게스트룸이나 자녀방으로 쓰시기 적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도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 충분하고요. 세면대, 양변기, 거울, 또 샤워 수전까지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분양평수 오십 평입니다. 방 네 개, 욕실이 세 개 구조였고요. 자, 최근에 금액이 천만 원 더 내려갔기 때문에 착한 분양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입주금은 육천만 원 정도 마련하시면 되고요. 자, 분양가는 사억 초반에서 중반에 또 만나보실 수 있는 복층 세대였습니다. 나머지 문의사항 상담번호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